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솔찬TV의 찬이입니다.
소리.
오늘은 제가
오늘은 이거 본 제품이랑 좀 다를 수 있어요, 여러분.
샀던 어쨌든 오늘 제가 샀던 자이로카를 한번 갖고 놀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 오늘은 이 공룡카드 팽이랑 붙어볼 거예요.
공룡 메카드 팽이들이랑 해볼게요.
자, 그러면 뭐부터 뜯어볼까요?
네.
찬이.
자이로카부터 뜯어봐요. 먼저 얘들은 이미 뜯어져 있잖아요. 그리고
그러면 얘네들은 치우고, 자, 찬이가 안 보여요. 자, 이것 보세요. 얘는 매직 아머예요.
이거요. 얘가 매직
제품이 살짝 더 있는데요. 뭐야?
이거 다 뜯겼네.
다 떠들어졌네요.
사실 이거 뜯은 거예요.
미안해요, 여러분.
얘는 타이탄 라이온이에요.
얘는 이미 그냥 원래부터 다 뜯겨 있었어요.
맞아요.
잠깐만요. 타이탄 라이온 안에 더 있어요. 핀탑 제가 교체하는 거 하고 다 보여드릴게요. 마지막!
마지막은 이로카의 제일 센 녀석 블레이징 스톰입니다.
자, 아이. 자, 또 이거로 뜯어서 얘 밑에 팽탑을 교체해 볼게요. 안 뜯겨요. 자, 다 뜯었습니다.
근데 예솔아, 근데 그러고 보니 팽이 소라.
얘는 이걸로 가요. 후. 응? 네?
근데 팽이 경기하는 거 보이지 않아? 보여야 되지 않아?
제가요, 이렇게 밑에, 이거 팽이탑을 교체하는 방법은, 찬이가 안 돼요, 팽이탑.
팽이 땀을 교체하는
팽이탑 교체하는 방법은 요렇게 해요. 요거를, 안 보이나? 잠깐만. 요거를, 이렇게, 이렇게, 이거를 이렇게 떨어진 다음, 요거를, 지금 이게 다 모양이 비쳐서 저희가 더 힘들어요. 잘 안 되네요, 여러분.
그냥 하지 마세요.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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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그럴 거면 하지 마세요.
잠깐만.
그냥.
잠깐만요, 여러분.
그럴 거면 하지 마세요.
좀 기다려. 잠시 안 보일 거예요. 이거를 어떤 방향으로 해야 돼? 이렇게 할게요. 이게 더 편하네요, 저는. 자, 여기 팽이탑을. 찬이 벌써 돌리면 안 되죠?
시도요.
찬이 괜찮아요?
<laughs>
이렇게 뺐잖아요. 그다음에 이 파란색 팽이탑 이 파란색 팽이탑을 찬이야,
네.
이거 떨어진 거, 이거를 꽉 끼워주세요. 그러면 짠, 파란색 팽이탑이 뭐냐면 다시 지웠어요. 파란색은 밸런스형, 빨간색은 공격형, 검정색은 뭐게요? 맞춰보세요. 네, 맞아요. 수비형이에요. 자, 다음 거 있죠? 그러면 이제 배틀을 한번 해볼 텐데요. 찬이 보여주세요. 이거 돌리는, 잠깐만요.
이렇게 팽이를 모아줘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여러분.
설명서.
여기 잠깐만 보고 있으세요.
박스는 저리 치워요. 이렇게.
맞아요. 박스들은 치워야 돼요. 자, 팽이 경계할 때는 쓸데없는 것들을 다 버리세요. 자, 그럼 됐죠?
그럼 저 먼저 뽑겠습니다.
네.
먼저 전 블레이징 스톰.
자, 친구들한테 보여주셔야죠.
그럼 저 블레이징 스톰으로 하겠습니다. 고리는 이걸로 하고,
그럼 저는 타이탄 라이온으로 할게요.
고리는 이걸로 하세요.
네, 타이탄 라이온 구리입니다.
그럼 전
공룡팽이는 뭘로 할 건가요?
플래시로 하겠습니다.
저는 공룡팽이를 고르지 않고 다른
매직한
매직 아머로 떨어졌다. 매직 아머로 할게요. 찬이 골라주세요. 자, 저는 펜타로 할게요. 자, 다 됐죠? 일단은 맨 처음으로 돌릴 거 고르시면 돼요. 맨 처음으로 돌릴 거 찬이 골라주세요.
파키디노사우루스입니다.
저는 이거 생각했는데 저는 매직 아머로 하겠습니다. 매직 아머 부탁할게.
이거 빨간 거 힘내 파키노.
자, 옆으로 다 치워주시고요. 자, 이거 고리 끼우는 저도 알아요.
바퀴 잡으면 안 돼요. 밑에 바퀴.
어저께 했어요. 요거를 여기 안에 끼워주세요. 안 끼워지네.
줘보세요.
아니에요. 저 잘 끼워요. 이제 요렇게
어떻게 할 건데요? 안 돼요.
요렇게인가?
네, 맞아요.
요렇게 끼워주시면 돼요. 방금 전에 소리처럼 끼우면 돼요. 우주 3, 2, 1, go 슈.
3, 2, 1, go, 슈.
자, 팽이하는 거 도와주세요. 터키리노!
잠깐만요. 잠깐만, 이거 뭐야?
잠깐만요! 뭐야, 뭐야, 뭐야!
저 이거
뭐예요, 이거? 무효!
방송사고.
하자요, 다시.
방금 전에 무효였습니다.
제가 끼워볼게요. 너무
시간 별로 없어요. 빨리빨리 진행해야 돼요. 여러분, 알겠죠? 자니?
빨리 해요, 그럼.
했어요. 3, 2, 1, go 슛! 돌아갔습니다. 아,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힘내.
이렇게 지금 매직아머가 이겼습니다.
아니야, 나도 놀고 있어.
잠깐만요. 파키리노 선수 돌고 있는데요.
아, 진짜.
매직아머 승리! 매직아머의 승리입니다.
어쭈, 그러셔. 힘내! 블레이드 스톰!
힘내! 타이탄 라이온! 자, 빨간 색깔, 아니 노란 색깔 타이탄 라이온을 끼워보겠습니다. 타이탄 라이온, 타이탄 라이온.
아, 맞다. 신페터 G.
2, 1, go 슛!
1, 2.
뭐예요? 덜덜 떨고 있어요, 여러분.
핸들핸들 걸립니다. 이렇게 돼서.
네! 또! 이게 타이탄 라이온이 이겼습니다. 마지막은 저 마지막 주자 펜타! 찬이는요?
플래시, 아니. 또.
아니죠. 플래시오 해야죠.
싫어요. 또.
아니, 방금 전에 똑같은 거 하면 안 되죠. 플래시오 해야죠. 저도 똑같은 거 안 했잖아요. 플래시오 하세요. 자, 3, 2,
잠깐만.
3분 남았습니다. 빨리 하세요.
2, 3, 2, 1, go, 슈.
2, 1, go 슛! 우리가 10분, 뭔가요, 이거?
제가 이겼습니다!
플래시오의 승리!
3대 2로 인내찬의 승리!
아니죠.
아이, 아이, <laughs> 나 기억.
2대 2, 2대 1이잖아요! 아니, 방금 전에 벗으셨죠? 2대 1입니다.
아니에요, 3대 1이에요.
제가 이겼어요!
왜?
자, 그러면.
아무튼.
자, 친구들, 오늘은 이거 팽이전사 자이로카를 갖고 놀았어요.
응. 자이로카를 갖고 놀았어요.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